대한민국 동쪽 끝, 아름다운 섬 독도. 독도는 대한민국 주권 회복의 상징이자 인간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우리의 유산입니다. 삼국사기를 비롯한 수많은 옛 자료에서 한국의 영토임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독도. 특히 천사백오십사 년에 편찬된 세종실록 지리지는 울릉도와 독도의 위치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독도를 소유하고자 아직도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사용되는 특정 지도상의 독도 표기 오류 등 세계적으로도 독도에 대한 영토 인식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유디치과는 독도를 제대로 알리는 것이 곧 독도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국민 치아 건강 증진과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유디치과는 독도 수호 활동의 첫걸음으로 이천십사 년 늘 푸른 우리 독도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유디치과는 독도 시민단체 사단법인 영토지킴이 독도 사랑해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독도 홍보를 위한 정기 후원을 비롯 국내외 다양한 캠페인을 공동으로 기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유디치과랑 이 독도사랑을 펼치는 이유는 유디치과의 그 정신이 더 많은 이들에게 좋은 의료를 제공하고 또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애국을 펼치는 그런 치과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었고, 그런 깨끗한 마음, 애국하는 마음이 있어서 함께 여태까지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는 겁니다.
늘 푸른 우리 독도 캠페인을 시작으로 실질적인 보탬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행동하며 독도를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유디치과가 독도에 이박 삼일간 머물며 직접 찍은 사진으로 독도를 알리는 사진전을 팔 회 개최했고, 울릉도 독도 경비대원에게 구강 키트를 전달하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독도를 위한 유디치과의 열정과 사랑은 모두를 위한 뜻깊은 결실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독도 홍보대상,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의료기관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독도 알리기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유디치과는 의료기관으로서 국민 치아 건강 증진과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독도사랑회와 함께 독도 바로 알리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유디치과는 앞으로도 독도 바로 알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독도가 품고 있는 사랑과 평화의 가치를 의료 활동을 통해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독도 사랑을 실천할 때 독도는 결코 외롭지 않은 우리의 소중한 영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유디치과는 늘 푸른 우리 독도 캠페인을 통해 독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관심을 키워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